상가임대차도, 상가임대차는 대항력 있는 없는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상가임대차는 한 장 넘겨보셔. 음. 상가임대차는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대항요건 갖추냐면 여기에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 인도와, 인도와 사업자 등록 마치면 그러면 틀려. 이렇게 인사 신청 오면 이렇게. 다시 한번 인사 신청 오면. 그래서 동그라미 쳐봐. 거기에 상가임차인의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네모에 인도 신청 동그라미 치는 거야. 인도 신청 네모. 인도 신청. 그러면 이제 상가임대차 보호법은 먼저 적용 대상이 적용 대상이 보증금이 일정액 이하인 사업자 등록의 대상 중 사업자 등록의 대상 중 보증금이 일정액 이하인 상가 건물에 적용된다 하시면 돼. 보증금 일정액 이하. 그게 외우기도 쉬워. 서울은 구억 이하 이렇게. 자, 외워본다. 구육구에 오사삼칠. 보증금 일정액 이하인 상가 건물에만 적용돼. 구육구에 오사삼칠. 외울 필요도 없어. 근데 적용 대상의 보증금이 일정액 이하여야 되고, 다만 일정액 이하라고 하는 것은 환산보증금이야. 환산보증금. 그래서 만약에 서울에서, 이거 잘 나와. 서울에서 보증금이 오억인데 월세가 오백이라면 오백 여기다가 백을 곱해야 돼. 그랬더니 십억이 돼버렸지? 그러면 상가에 적용을 안 받는다 하시면 돼. 그러면 거기다가 보증금이 그냥 보증금이요, 환산보증금이요. 동그라미 쳐 맨 위에다가 환산. 그러면 이제 이런 요건 갖추면 이제 상가 임대차에 적용을 받고, 그럼 상가 임대차에 적용을 받으면 인사 신청 오면 대항력이 생긴다 하시면 돼. 인사 신청 오면. 그리고 아까 선순위 저당권이 있으면 대항력 없는. 그리고 여기다가 확정일자 받으면, 확정일자 받으면 여기는 우선 변제권 있는 이렇게. 근데 여기서 확정일자는 주택임대차에서 확정일자를 자꾸 세무서장에 날인을 받는다 그러거든. 근데 주택의 경우에는 확정일자 어디 가서 받아? 동사무소. 여기는 어디 가서? 세무서에 가서 받으면 된다. 그거 뭐 자꾸 헷갈리게 되니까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봐. 대항력 없는 임차인도, 여기 봐. 대항력 없는 임차인도 새치기 할 수 있겠어, 없겠어? 있어, 여기 새치기. 아까 주택과 똑같은 새치기 제도가 있다 하시는데. 그게 밑에 봐.
서울은 보증금이 얼마 이하? 아니, 이제 새치기 하는 사람들 육억 오, 아, 육천오백 이하. 한번 외워본다. 육천오백. 육오오에 삼팔삼공. 근데 우리는 그러고 물어보지도 않아. 그냥 서울의 경우다 이렇게 물어봐. 서울의 경우 육천오백 이하는 얼마까지? 삼분의 일까지 그냥. 어, 삼분의 일이야 다. 그럼 요건은 이 사람도 요건은 갖춰야 돼, 안 갖춰야 돼? 그래, 경매 등기 전까지 대항 요건 갖춰야 되고 배당 요구해야 된다, 안 해도 된다. 여러분들 뭐 배당 요구하냐 안 하냐 물어보면 등기 안 된 사람들은 다 배당 요구해야 한다 하시면 돼. 법원이 법원이 알 수 없으면 배당 요구해야 한다 하시면 돼. 그럼 등기되어 있으면 법원이 알 수 있지. 그때는 배당 요구 안 해도 된다 이렇게 하시면 돼. 따라서 새치기는 등기 안 돼 있잖아. 그러니까 배당 요구 해야 된다 하시면 돼. 등기 안 돼 있으니까. 그 다음에 삼 번에 이 번에 등기 명령 후, 아까 우리 주택에서 후 없다 생각나? 어, 상가도 똑같이 적용이 돼. 상가도 등기 명령 후 건물이 임차한 소액 임차인은 그 건물에 대해서 새치기 할 수 없다. 외워본다. 후후 없다. 똑같이 적용이 돼. 똑같이. 그 다음에 사 번 대항력 없느냐 대항력 있느냐. 그러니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 회수 방법 아시지? 그러면 그렇게 써놓으면 돼. 매수인에게 또는 경락인에게 대항할 수가 있어. 그러면 꼭 대항해야 돼. 배, 아, 계약을 해지하고 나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똑같다. 배당 또는 아, 해지 또는 대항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야. 그 다음에 오 번 확정일자 받으면, 여러분 확정일자 받으면 이제 보증금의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확정일자만 받으면 일단 우선 변제권이 있어 없어? 있어. 그래서 오 번 봤더니 보증금의 우선 변제의 요건은 대항 요건도 갖추고 확정일자 갖추면 되고, 육 번 임대차 존속 중 제삼자가 경매했을 때 임차인은 이제 이렇게 이제 뭐라 대항 요건 받아야죠. 상가 건물에, 이게 상가 건물이에요. 그럼 의뢰 임대에서 여기다가 인사 신청했고, 인사 신청, 그 다음에 여기 저당권, 그리고 확정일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대항력 있는 우선 변제권 있는. 그럼 이 사람은 인사 신청했으므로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경락인에 대항하거나 확정일자에 의해서 배당에 참여하거나 선택할 수 있어. 만약에 확정일자에 의해서 배당에 참여했더니 저당권자보다 먼저 받아, 후순위 받아. 그리고 나머지 못 받았으면 경락인에게 대항할 수 있다. 그 주택과 똑같아, 보증금 회수는. 그것이 양가로 육 번. 임대차 존속 중 제삼자의 경매 시 임차인의 보증금 회수는 대항 또는 뭐 할 수 있어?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다 하시면 돼.
그 다음에 칠 번 기간 만료 시 이제 임차인은 기간이 만료가 되면 임대인에게 갱신을 해주시오 요구할 수 있어. 갱신 요구. 그러면 갱신 요구를 칠 번에다 별표를 내. 거절할 수 있는 경우가 아까 상가는 삼 기 연체요, 삼 기 연체요. 그래서 삼 기 연체했을 때 외워본다. 삼 기 연체. 부정한 방법. 그 다음에 없이는 뭐야? 동의 없이 전대했을 때. 다시 한번 동의 없이 전대. 그 다음에 못한다는 무슨 뜻이야? 목적물이 멸실되어서 계약 달성 못한다 그런 뜻이야. 그 다음에 못한다. 그 다음에 현은 뭐요? 현저 위반. 현저 위반 임차인이. 대는 뭐다? 이제 재건축하려고 점유회복이 필요한 경우요. 전부 또는 일부분이다. 대부분이다. 그 다음에 중은 뭐다? 과실로 멸실, 중과실로 멸실. 어, 그런 경우에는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 자, 이거 본다. 삼부제 없이 못한다. 현대중. 아까 주택은 임대인이 거절할 수 있는 경우가 삼부제요, 이부제요. 이부제 그리고 실거주 목적 하나 들어갔지. 그 다음에 법정갱신자 칠 번 했고, 법정갱신은 법정갱신에 접어들면 존속기간은 일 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상가에서는 권리금 회수가 문제야. 권리금 회수. 그래서 권리금 회수 기간이 기간 만료 전, 여기가 만료되면 만료 전 몇 개월 동안? 육 개월. 옛날에는 삼 개월이었는데 지금은 육 개월이야. 육 개월 동안 권리금 회수할 수 있었어. 몇 개월 동안? 그럼 여기서 육 개월 동안 임차인은, 임차인은 여기서 신규 임차인을 찍어서 신규 임차인을 데려와서 이것을 임대차에서 주선해서 이런 말을 써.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을 찍어서 여기서 권리금 계약을 체결할 수 있어. 권리금 계약을. 그러면 임대인은 이 기간 동안에 신규 임차인이 데리고 온 사람과 신규 임대차 계약을 해줘야 돼. 그래야 신규 임차인이 권리금 회수할 수 있지. 알아들어? 몇 개월 동안? 만료 전 육 개월 동안, 육 개월 사이에서 임차인 새로 신규 임차인을 물색해서 네가 권리금 좀 얼마 달라 해서 권리금 계약을 할 수 있어. 그럼 임차인이 새로 들어올 사람과 신규 임차인과 권리금 계약을 체결하면 하려고도 임대인이 동의해줘야 되잖아. 그래서 임대인은 여기에 신규 임차인과 신규 임대차 계약 체결을 해줘야 된다 그 말이야. 동의해? 근데 거절할 수 있는 경우를 물어봐. 밑에. 자, 여러분 다 거절할 수 있는 경우. 그러면 일 번 신규 임차인이 무자력에다가 무 동그라미 쳐. 무자력, 무.
그 다음에 신규 임차인의 의무 위반 우려 또는 임대차 유지가 어려운 상당한 사유다. 상 동그라미 있죠. 상당한 사유. 그 다음에 임대인이 일 년 육 개월 이상 일 점 육 동그라미 있죠. 이 사람이, 이 사람이 건물 비워두고 일 년 육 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안 쓸 거래. 임대인이. 그 다음에 사 번 여기. 자, 갑은 임대인은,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차인이 데리고 온 사람과 임차인이 데리고 온 사람과 거래를 해야 돼. 근데 임대인이 자기가 찍어놨어. A에게, 임대인이 A에게, A야, 너 요 을이 요 육 개월 동안 신규 임차인과 권리금 계약 못 오면 네가 건물을 빌려가라. 네가. 근데 권리금 얼마 받으려고? 여기가 지금 현재 오천이니까 너에게는 딱 육천 받을게. 그랬더니 육 더 받는다고 하니까 부인하잖아. 그 이놈이 이렇게 가서 계약 체결한 거예요. 그러므로 당했어, 안 당했어? 그 배신 당했어. <laughs> 그런 경우를 사 번. 사 번. 임대인이 선택한 신규 임차인이 임차인과 권리금 계약을 체결하고 권리금을 지급해버렸지? 그 사 번에다가 배신 동그라미 쳐. 배신. 배신아, 배신 어디다 써야 돼? 빨리 안 써? 오른쪽에 써, 오른쪽에. 너 배신, 혹시 너 남자친구들이 배신 당해본 적 없어? 응? 없냐고? 있어? 있어? 아, 세상에 배신 안 당한 사람이 어디 있어? 사귀다가 어렸을 때부터 채이고 막 하지. 안 채여봤냐고 한 번도. 안 채여본 사람이라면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 아니면 채여보지도 못해, 이런 거. 그 다음에 오 번 봤더니 임차인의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경우가 여덟 개 있었잖아. 아까 그냥 이런, 자, 여기 잘 봐. 우리 시험은 여기서 나오는데 임대인이 신규 임차인과 신규 임대차 계약 체결을 거부할 수 있는 경우가 크게 몇 가지요? 크게 다섯 개. 크게 다섯 개. 다시 한번 무자력, 상당한 사유, 일 점 육, 배신, 거절할 수 있는 경우, 거절할 수 있는 게 여덟 개 있었잖아. 이런 사유가 있어도 거절할 수 있어. 아까 이런 사유가 있어도 신규 임차인과, 왜냐하면 재건축 하려고 한다면 당연히 거절해야지. 우리 무단으로 전대했다면 당연히 거절해야지. 그래서 갱신 요구를, 신규 임차인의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경우가 외워본다. 무상 일 점 육, 배신 거절. 이렇게 외워놓아. 그러면 문제 맞히니까.
그 다음에 자, 임대차가 임대차가 종료되었을 때, 여기 봐. 임대차가 종료되었을 때 임대인이 보증금 반환을 지체하면 임차인이 쓸 수 있는 카드가 몇 개 있어서 세 개 다 동시이행, 경매 신청. 이때 경매 신청할 때는 임차인은 건물 넘겨주고 넘겨주지 않고. 그럼 이때 이제 주의해. 임대차가 종료되어서 임차인이 임대인이 보증금 반환을 지체, 지체하던 중 임차인이 경매 신청한 경우 배당 요구해야 돼, 안 해도 돼? 자기가 경매 신청했다는 얘기는 법원의 판결을 받았다는 거야, 법원에. 그래서 법원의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보증금이 오억이 있다는 게 법원에서는 알아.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배당 요구 않고. 자, 주의해. 임, 자, 법원의 판결에 의해서 경매 신청할 때는 건물 넘겨주고 넘겨주지 않고. 그래서 경매 신청해서 너, 여기 주의해야 돼. 주택과 똑같아. 건물 넘겨주지 않고 이 말을 임차인의 채무 이행을 집행 개시요건으로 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건물 넘겨주지 않고 경매 신청해서 배당표가 확정이 되면 배당표가 확정이 되면 보증금을 수령하는 단계에서 여기 잘 봐. 동시행은 동시행 임대인과 동시행하자 그러는 거예요. 동시행 아무에게나 동시행하자고 그래야 돼. 임대인에게 하자고 그래야 돼. 그럼 경락인에게도 동시행 항변권 행사할 수는 절대 안 돼. 그것은 임대인에게 동시행하자고 하는 거고, 경락인에게는 자 넘겨주고 수령해, 수령하고 넘겨줘. 넘겨주고 수령한다 하시면 돼. 그래 한 밑에 한번 봐. 거기에 십 번, 십 번 건물 명도 없이 경매 신청하고 거기다가 보증금 수령 전에 누구에게 인도해줘야 돼? 경락인에 그거 동시에 한다 그러면 큰일 나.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이때 경매 신청할 때는 경매 신청할 때는 건물 넘겨주지 않고 주택과 똑같아. 그 다음에 그냥 경매 신청할 때에는 경락이 나타나기까지는 시간이 걸려. 그래서 급히 이사 가야 될 경우는 여보다 명령 등기, 협력 등기, 임대인이 협력을 통해서 등기하거나 법원의 명령에서 등기해놓고 이사 가면 기존의 대항력과 우선변제는 그대로 유지되는 게 십 번이요. 십 번. 아, 십일 번. 자, 여보다 명령. 자, 길게 할 것도 없어. 명령 등기야. 그럼 명령은 누가 내리겠어? 이장이, 법원이. <laughs> 법원이. 그러니까 법원에다가 신청하는 거예요. 법원에다가 명령 좀 때려주시오라고. 그 법원, 임대인의 주소지에다 해야 돼. 임차 건물의 소재지에다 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임대인의 주소지에다 한다. 그거 자꾸 내는데 임대인이 그러면 젠장 미국 살면 거기까지 가냐?
외워본다. 임차 건물 소지한 일심법원에 하는 거야. 일심법원에. 등기명령 신청 장소가. 그러면 여기 봐라. 쉬워. 임대인이 보증금을 제대로 반환해 주었더라면 등기 신청 안 했을 거 아니야. 근데 등기 신청을 했다는 돈이 들어갔지? 그리고 임대인에게 야, 등기명령 신청하는데 돈 들어갔으니까 내놓으셔 그랬더니 임대인이 누가 자네 보고 그런 짓 하라고 그랬어? 그러면 그렇게 하면 그대로 놔둬야 돼. 곡괭이로 패야 돼. 기세. 네가 임마 보증금 안 빼줘서 내가 이 시간 들여서 등기명령까지 신청해서 돈 내야지. 그래서 비용은 임대인이 부담한다. 근데 등기명령 신청해서 등기해놓고 가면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그대로 유지된다. 그냥 유지 방법이야. 이런 게 간다는 거라고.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이 상가 임대차인데 이제 우리에서 어디로 여러분들 시험 물어보냐면 위에 이 번으로 가봐. 이 번. 그래서 이 번. 아까 상가 임대차의 적용은, 적용은 환산보증금이 서울에서는 얼마 이하? 구억 이하. 근데 만약에 서울에서 십억이라면 상임법에 적용이 안 되지? 근데 초과해도 적용되는 규정이 다섯 개가 있어. 다섯 개가. 그래서 거기 외워본다. 초과해도. 아, 근데 꼭 요걸 내버리더라고, 시험에. 초과 시 적용되는 규정. 그래서 대항력 동그라미, 그 다음에 권리금 회수 동그라미, 그 다음에 갱신 요구 동그라미, 그 다음에 삼 기 연체와 해지 동그라미, 그리고 하나 더 들어간 게 하나가 감염법의 예방에 관한 관리에 관한 법률에 요거야 이게. 삼 개월 이상 코로나 사건으로 삼 개월 이상 영업을 못했잖아. 그러면 해지할 수 있어. 그리고 거기다가 다 쓰지 말고 거기다 써버려. 하나가 거기다가 감염, 감염병의 예방에 관한 예방과 관리에 관한 법률이니까 이거 여러분 외우기 어려워. 뭐라고 쓰지? 코로나 해지 해버리자. 코로나 해지. 자, 여러분 코로나 해지. 몇 개월 이상 영업이 할 수가 없을 때는 삼 개월 이상 감염법에 의해서 삼 개월 이상 영업을 할 수가 없을 때는 해지하고 나갈 수가 있어. 그런 규정이 넘어도 적용된다 아시면 돼. 넘어도. 그러면 이제 자, 초과시에 적용되는 규정이 몇 개 있었어? 그리고 다섯 개 있었고 무슨 뭐 표준계약서 이런 것도 우리 시험에 안 나와. 우리 시험에서는 그냥 권리 의무에 관한 규정만 나오니까. 그래서 자, 자 여러분들 대항력, 권리금 회수, 삼 기 연체, 갱신 요구, 코로나, 이렇게 코로나 다섯 개 오면 돼. 코로나 사건이 터지면 해지할 수 있다. 이런 것들. 이해 가셨나? 자, 외워본다. 대권 삼 기 요구, 코로나에는 넘어도 적용된다. 이렇게 외우면 돼. 넘어도 적용된다. 올해 감염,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폐업이, 아, 영업이 정지가 된 지 삼 개월 이상의 경우에는 해지할 수 있다. 그 규정이 나올 거라고 이런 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나. 그러나 다섯 개는 넘어도 적용된다. 몇 개는? 다섯 개는. 한 장 넘겨보시죠. 그 백육 페이지에 맨 밑에 여러분들 저 갱신 요구 아까 그 맨 밑에 삼 번 봐. 임대차 기간이 십 년을 초과해서 나 봐라. 아까 임차인은 갱신 요구 기간이 십 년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제한 없이 할 수 있었지. 근데 갱신 요구를 할 수 없어. 이제 기간이 만료돼서 십 년 다 차버려서 십 년 동안 다 써버린 거예요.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십 년이 돼버리면 갱신 요구해 못해? 못해. 그러면 그때는 권리금 내놓으시오 할 수는. 그것이 이제 새로운 판례니까 주의하죠. 그때도 권리금 회수는 보호된다 하시면 돼. 그때도. 그래서 자, 삼 번에 끝에 봐. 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없는 경우에도 임대인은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 의무를 부담한다. 이렇게 주의하시면 돼.